청약 조건을 이 표 하나로 싹 정리했으니까 청약통장 있으신 분들은 오늘 내용 잘 듣고 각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워서 청약 시도해보세요. 전략 없이 해서는 당첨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청약 공고문 여러 개를 정독해서 만든 표니까 이 표만 스크린샷으로 찍어놓고 익히시면 앞으로 청약 공고문에서 디테일한 수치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청약통장을 십만 원을 유지할지 이십오만 원으로 늘릴지도 마지막에 딱 정리해보겠습니다. 청약이라고 하면 공공과 민간 두 가지 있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조건으로 선발하는지 아시는 분은 별로 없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공공청약은 완벽 마스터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공공청약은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요. 특별공급은 전체 공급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일반 공급에는 이십오 퍼센트를 배정해주고 있어요. 특별공급은 일정 기준을 부합하는 사람들에게 우선 당첨될 수 있는 공급 비율을 나눠놓은 거예요. 그래서 특별공급은 조건이 많이 붙고 일반 공급은 조건이 비교적 적어요. 특별공급에는 기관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최초, 노부모부양, 신생아 이렇게 여섯 가지 유형이 있어요. 벌써 머리가 아프시죠? 오늘 제가 알기 쉽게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정리한 자료의 기준은 올해 삼월에 나온 엘리프 성남 신청 모집 공고 기준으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신생아 특공도 추가된 공고문이라서 앞으로 나오는 공고문도 여기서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표를 보는 방법과 의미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각 유형별 신청 조건, 선정 기준, 선정 비율 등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조건은 총 여섯 가지로 공통 조건, 각 유형별 조건, 청약통장 조건, 자산 조건, 거주지역 조건, 마지막으로 소득 조건 이렇게 있어요. 우선 공통 조건은 공고일 기준으로 무주택자여야 하고 재당첨이나 중복 청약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유형별로도 조건이 존재해요. 각 유형별 조건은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청약통장 조건이 있는데 모두 일 년 내외니까 이건 간단하죠. 다음은 자산 기준입니다. 이건 부동산과 자동차만 봐요. 부동산 가격의 기준은 시세가 아니라 공시가 기준이에요. 그리고 자동차는 취득가액 기준으로 일 년에 십 퍼센트씩 감가해서 산정을 해요. 예를 들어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구매해서 삼 년을 탔으면 삼천오백으로 책정이 되는 거예요. 만약 출산 가구의 경우는 자산 기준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기준을 완화해줘요. 다음은 지역 우선 공급 항목입니다. 이건 예를 들어서 성남에서 건설하는 주택에 공고가 났으면 성남 거주자에게 배정해주는 비율이에요. 다자녀와 기관 추천 외에는 모두 성남에 살아야지 당첨이 가능한 거예요. 만약 서울 잠실에 건설하는 주택 공고라면 대부분의 유형은 서울 거주자들만 당첨되는 거죠. 기관과 다자녀도 지역 우선 외의 물량은 수도권 거주자들만 신청이 가능해요. 지방 거주자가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주택은 청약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래서 청약을 위해서 거주지를 옮긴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소득 조건입니다. 소득 조건은 공급하는 방식에 따라 달라져요. 공급하는 방식은 우선 공급, 잔여 공급, 추천 공급으로 나뉘는데 각 유형마다 공급 비율이 달라요. 신혼부부 특공을 예를 들어 볼게요. 신혼부부 특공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는 우선 공급으로 당첨자를 뽑아요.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이하인 사람들 중에서 신혼부부 가점표를 기준으로 높은 사람이 당첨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떨어진 사람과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는 잔여 공급 물량인 이십 퍼센트에서 다시 가점으로 당첨자를 뽑아요.
거기서도 떨어진 사람은 이제 추첨 물량이 십 퍼센트에서 랜덤으로 추첨해서 당첨자를 뽑아요. 이런 식으로 당첨자를 뽑는데 각 공급 유형별로 외벌이와 맞벌이의 소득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혼부부 산정 기준이 가점, 가점, 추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공급과 잔여 공급은 가점으로 뽑고 추첨 공급은 추첨으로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급 비율은 전체 공급 물량에서 특공과 일반 공급, 특공 안에서도 각 유형별로 몇 프로씩 뽑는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 공고에서 백 가구를 뽑는다라고 하면 일반 공급은 스물다섯 가구, 다자녀 특공은 열 가구, 이런 식으로 공급 비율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공급 유형별로 특징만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기관 추천 유형은 기관 추천만 받으면 나머지 조건은 간편한 편이에요. 국가유공자, 장애인, 철거민, 탈북민, 중소기업 근로자인 경우에 기관의 추천을 받아야지 신청이 가능해요. 추천을 받기 위해서는 각 추천 항목별로 가점 기준표가 존재해요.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 근로자인 경우를 살펴볼게요. 기관 추천을 받으려면 일단 중소기업에서 오 년 이상 근무했거나 같은 중소기업에서 삼 년 이상 근로한 경우에 추천 신청이 가능해요. 여기서 대표와 임원은 제외입니다. 추첨 신청을 하면 이 배점표를 기준으로 배점이 높은 순서대로 추천을 해줘요. 사실상 중소기업에서 이십 년쯤은 다녀야지 추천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다자녀 유형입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세 명부터 다자녀였는데 이제는 두 명부터 다자녀로 들어갑니다. 미성년 자녀를 둘 이상 두신 분만 신청이 가능한 유형이에요. 공급 물량의 구십 퍼센트를 가점으로 뽑는데 가점 기준은 이렇게 됩니다. 다자녀 유형은 백 점이 만점입니다. 그리고 우선 공급에서 떨어진 분들과 추첨 소득에 부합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의 자리를 두고 추첨으로 뽑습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유형이에요. 신혼부부 조건은 혼인신고를 한 지 칠 년 이내거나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경우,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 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가 부합이 되고 또 혼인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인 경우에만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으로 인정받아서 신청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 결혼 십 년차 부부의 자녀가 만 오 세라면 신혼부부인 거예요. 다음은 생애 최초 유형입니다. 주택을 소유해 본 적이 없어야 하고 결혼을 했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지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미혼이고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매한다고 해도 신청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청약통장 저축액이 선납 포함 육백만 원 이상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는 가점 기준 없이 전체 유형을 추첨으로 선정을 해요. 그래서 다른 조건이 맞으면 청약통장은 선납해서 금액을 맞춰서 도전을 해볼 수가 있어요. 다음은 노부모 부양 유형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부모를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한 경우에 세대주만 신청이 가능해요. 이 유형은 부모님 명의로 주택이 있으면 신청이 불가능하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노부모 부양의 경우는 저축액이 높은 순으로 구십 퍼센트를 선정하고 남은 십 퍼센트는 추첨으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저축액이 높은 순으로 선정하는 기준은 삼 년 이상 무주택이면서 저축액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청약을 들기 삼 년 전에 집을 매도하고 부모님과 합가를 해서 삼 년을 거주하고 그 뒤에 신청을 하면 청약 신청이 가능해요. 다만 뽑는 가구 수가 오 퍼센트로 가장 적습니다.
다음은 신생아 유형입니다. 신생아 유형은 최근에 신설된 유형인데 만 이 세 미만의 자녀를 둔 경우에 신청이 가능해요. 신생아 특공의 경우에는 가점을 기준으로 우선과 잔여 공급을 선정해요. 신생아 특공 가점 기준은 이렇습니다. 십 점 만점을 기준으로 선정을 합니다. 뽑는 가구 수가 이십 퍼센트로 특공 중에 가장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공급을 볼게요. 일반 공급은 별도의 유형 조건 없고 자산 기준도 육십 제곱 이하 면적에만 적용이 돼요. 소득 조건은 맞벌이인 경우에도 백 퍼센트로 가장 타이트합니다. 선정 기준은 저축액 순으로 팔십 퍼센트를 선정하고 낙점자와 이 순위인 사람들을 추첨으로 이십 퍼센트를 뽑습니다. 노부모 부양과 마찬가지로 저축액이 높은 순으로 선정할 때는 삼 년 이상 무주택이면서 저축액이 높아야 돼요. 분양 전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정지 눌러서 스크린샷 찍으세요. 이 표가 공공분양의 전체 조건을 요약해 놓은 표고 상세 소득 조건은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유형별 가점은 이 표를 참고하세요. 생각보다 청약 조건이 까다롭고 기준을 충족하기 어렵지 않으신가요? 십일월 일일부터 청약통장 납입 인정액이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오르는데 이십오만 원으로 증액할지 고민 중이라면 앞에서 납입 인정액 기준으로 당첨자를 뽑는 노부모 부양과 일반 공급의 각자의 조건이 맞는지를 확인해보세요. 조건에 맞고 삼 년 이상 무주택이라면 이십오만 원으로 증액을 하시고 각 조건에 충족하기 어렵다고 하시면 십만 원을 유지하거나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노부모 부양을 안 하고 삼 인 이하 가구인데 월소득이 세전 칠백십만 원이 넘는다라면 이십오만 원으로 증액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유주택자고 이 집을 처분해서 삼 년 이상 무주택으로 살 계획이 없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지금은 유주택자지만 전략적으로 저축액 순으로 당첨될 수 있는 시기에 삼 년 전에 집을 매도하고 전월세로 살다가 청약을 받아가는 방법도 가능은 해요. 다른 조건이 충족하다면 각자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잘 세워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